반갑습니다. 윤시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고 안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가 있습니다. 자, 날일 약간 올라가고 올라가고 직선, 직선에 파 해주고 옆으로 올라가서 점. 올라가고 약간 이렇게 나와 있고 하고 옆으로 이렇게 왔을 거고 여기서 붙고 이렇게 파. 올라가서 안으로 직선. 오히려 이거는 여기가 굵고 약해지면서 이런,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 이것도 이런 느낌. 자, 이리 와서 나가고 올라가고 옆으로 내려와서 굴려서 직선. 자, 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하고 밖으로 좀 나무목 해주고요. 옆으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옆으로 요렇게.